저게 적응 못하는 척하더만 <laughs> 레이저 보니까 눈 돌아가서 <laughs> 호박이 턱받침으로 쓰고 있는데.
자, 오늘은 이 고양이 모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종류는 여섯 종류로 아홉 개를 구매했어요. 한 박스는 여덟 개, 하나는 추가 구매. 랜덤 박스니까 정말 랜덤으로 구냥고냥한테 씌워보도록 할게요. 예. 어, 잠깐만, 이렇게 오면 곤란하지. 이렇게 간식을 하나. 간식 냄새가 나지? 우리 크리 제일 좋아하는 최애 간식 템테이션인데 엄마가 안 주고 지금. 응? 랑아, <laughs> 넌 그 와중에 거길 들어가? <laughs> 우리 랑이 원래 박스 그렇게 좋아하는데 왜 저번에 엄마가 박스 그거 올릴 때는 그렇게 안 들어갔냐? 어? 그때 엄마가 얼마나 정성스럽게 만들었는데 들어가 주지도 않고. 나쁜 랑이야. 하나 골라볼까? 요거 복순이. 복순. 야, 한 개만 선택해야지. 복순이는 사 번. 이렇게 좀 놓아놓으면. 그래, 크리 이거 해. 크리도 이거 먹고. 까망이는 어떤 거 할래? 자, 까망이 그거 할래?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까망. 아, 아, 그렇게 기다려봐. 야, 안 돼, 크리야. 자, 칠 번 까망이. 요미 그거 할래? 그래, 요거 요미 하자. 그럼 요미도 하나 줄게. 자, 찡아, 찡아 일로 와봐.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하나씩 씌워보도록. 찡이부터 할까? 랜덤 박스 찡이. 분홍분홍한 색이 나왔는데? 이거 봐. 자, 한번 써볼까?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찡이. <laughs> 너무 이쁜데? 크리? 크리 일로 여기? 눈이 안 보여. 자, 하얀 복순이 까망이 됐네. <laughs> 귀여워. 랑이도 보라색 모자 나왔네. 랑이도. 요미는 노란색. 요미야. 하얀 까망이. 귀여워. 하얀 까망이 예쁘네. <laughs> 이렇게 얌전히 있어. 아이고 이뻐, 우리 까망이. 우리 까망이 실물 깡패인데 사진빨은 안 봤지? 비주는 비쥬, 어, 비쥬 하얀색이다. 아이고 이뻐. 됐어요. 됐어요. 다음은 랑쥬. 랑쥬 분홍색이야. 착용을 이렇게. 아이고 이뻐. 잉, 싫어. 호박이 레어템이야. 호박이. 호박이는 이거 너무 커. 아이고 이뻐. 우리 꼬맹이. 자, 됐다. 됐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지금 적응 못하는 척하더만 <laughs> 레이저 보니까 눈 돌아가서.
카메라 돌렸나?
아, 돌아가고 있어?
응, 얘는 돌아.
<laughs> 귀여워. <laughs> 누구는 머리에 쓰고 누구는 턱에 쓰고. <laughs> 요미. 때릴 수도 없고 저, 저거 <laughs> 어디 있는지 찾았다. <laughs> 랑이 공기 때려 요미가. 간식 먹자. 여기는 여기.
찡이, 찡이 여기 먹으면 되겠다. 맛있는 간식 타임. 야, 너는 또 왜 그걸 뺏어 먹냐? 여기 있는데. 귀여워. 랑, 까망. 크림 모자 언제 벗었어? 비쥬, 요미, 호박이, 찡이, 복순이. 그래, 그거 빈 거던데. 여기 남았어. 저기요. <laughs> 싫어. 크리 기분 좋아. 크리, 크리야. 찡아. 찡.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찡. 찡아? 여기? 아니. <laughs>